그러니까 여러분, 아, 긴 말 안 하고 그냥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헌티 준비할 거고요. 돈이 없기 때문에 빨리 하겠습니다. 다들 이제 그거 하셨나? 그게 뭐였지? 아, 그래, 코드. 다들 코드 하셨나요? 코드 만료되기 전까지 빨리 하시고, 야, 헌티 좀비도 업데, 업데이트를 했죠. 뭐 신등급이나 뭐 많이 떴죠? 많이 떠가지고 전 빨리 그 신발이나 아니면 고트를, 아니면 활, 활 좋을 것 같아요. 활이 그 어떤 레이드에서 상점 그거 나오던데 자세히는 못, 못할 것 같고 시간이 조금 남으면 한번 자세히 하겠습니다. 이번에 조금 조용하게 갈게요. 폭탄머리 가시고. 아, 근데 이거, 이거 요즘 하, 하는 사람이 점점 늘고 있던데 여러분도 하시나요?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갑자기 궁금해진. 원래 이게 가위였는데 방망이로 바뀌었어요. 참 신기하죠? 하하하. 망할. 암튼 사냥에 집중을 좀 많이 해야겠죠? 자, 바로 레벨 이 다시 이 왔고요. 폭탄머리 터지든 말든 내 할 바 아니고. 아, 주방장, 주방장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방장 나오는 곳은 너무 주방장에 한 번에 안, 안 오기 때문에 주방장은 처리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해요. 이건 스킬 안 쓰고. 이 레벨 이 다시 삼, 이 다시 삼. 자, 빨리 갑시다.
주방장아, 곱게 죽으렴. 난 바쁜, 바쁜 몸이란다. 그냥 열고, 열고. 이 다시 삼은 방이 많아가지고 살짝 저한테는 안 빡세요. 바로 옥상. 옥상, 옥상, 옥상이다. 아, 비켜라 이것들아. 난 바빠. 궁극기 써버리기. 아, 근데 요즘 헌티좀비 좋은 펫이 뭐가 있나요? 요즘 좋은 펫을 많이 안 봐가지고 제 생각엔 박쥐랑 돈작할 땐 박쥐랑 햄스터가 잘 맞다고 생각하는데, 아우, 목이 살짝 와 아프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그렇게 뭐지 넓게는 못하고 오늘은 제가 그 뭐 해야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 헬기 딱 나오는 장소에서 바바이 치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한 플랜츠 브레인롯 보니까 어우, 우리 시청자 친구들이 너무 많이 달아주셨어요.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살짝 감동을 먹었어요. 그렇게 많은 것도 처음 받아가지고. 좋아요는 그렇게 많이 안 올렸지만 뭐 보는 게 중요하니까 뭐 천, 삼천, 삼천 명이 보고 있다고 하니까. 원래는 한 방에 잡기를 쓰려고 했는데 렉이 심하게 걸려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것도 왠지 그런 나눔이 있으면 좋을 텐데 제가 로벅스가 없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그 플랜츠 브레인롯은 그냥 brainrot이랑 식물은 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제가 좀 위험해, 아예 위험하래. 좀 안 될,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아, 그리고 뭐였지? 토요일 새벽 네 시였나? 그때 이벤, 이벤 했다고 하는데 뭐 잘 하셨나요? 저는 그때 졸려가지고 자가지고 못했는데 할로윈 업데이트 한 것 같더라고요. 좀 신기한 게 할로윈 업데이트는 처음이라. 아, 그리고 세미가 크리스마스도 주, 기대하라고 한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제가 그때 이벤에 잠깐 참여한 적이 있어가지고. 아, 이럴 때 스킬 쓰기. 예, 여러분 이제 몇 초 안 남아가지고 이렇게 끝나겠습니다. 예, 코드 확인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그러면 아유씨, 바바.